여러분 안녕! 봄다방과 함께하는 동아토루 에어마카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먼저 에어마카 박스 안을 살펴볼게요. 오, 박스 안에는 여러가지 종류의 예쁜 스텐실판, 사용 설명서, 입으로 불 수 있는 호스, 에어마카 이십사 색이 들어있어요. 짜잔! 평소에는 이렇게 사인펜으로 사용하고 이 호스에 꽂아서 불면 예쁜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워밍업으로 스텐실판을 사용해서 토끼 그림을 그려볼게요. 오, 신기해요. 잉크가 뭉치지 않도록 칠 센티미터 정도는 떨어뜨려 불어주는 게 좋아요. 잉크가 묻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이 있으면 이렇게 막아두고 색칠하면 됩니다. 순식간에 귀여운 토끼가 완성됐는데요. 어때요? 귀엽지 않나요? 자, 그럼 지금부터 나의 꽃밭을 꾸며보도록 할게요. 먼저 더하기 모양의 종이를 준비해주세요. 가운데에는 꽃의 얼굴과 줄기를 그려서 칼로 오려줄게요. 손 조심하세요. 어린 친구분들은 부모님께 부탁해보세요. 요렇게 칼집 낸 부분의 종이를 뜯어주고 남은 내면엔 꽃의 얼굴이 어디 있는지를 표시해둡니다. 그리고 원하는 모양의 꽃잎을 그려주세요.
마찬가지로 칼로 오려내기. 자, 이렇게 스텐실판이 완성되었는데요. 번호가 적힌 순서대로 스텐실판을 사용하면 멋진 꽃을 그려낼 수 있어요. 지금부터 예쁜 꽃을 그려볼게요. 일 번 먼저 그리고 이 번이 적힌 꽃잎 중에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서 그림을 그려보세요. 같은 방법으로 여러 송이의 꽃을 그려봅니다. 가위로 예쁘게 오려주면 예쁜 꽃들이 완성됐어요. 자, 그럼 이 꽃들을 배경에다 장식해 볼까요? 배경에 하늘과 언덕을 그리기 위해서 같은 크기의 종이 두 장이 필요합니다. 언덕을 그려서 가위로 잘라주고 하늘이 될 부분을 가려준 다음 에어마카로 언덕 부분을 칠해줄게요. 아, 구름도 세 개만 만들어 둘게요. 이번에는 언덕 부분을 종이로 가려주고 하늘을 그려주세요. 짠, 짠, 짠! 어때요? 예쁘지 않나요? 이 배경에다가 아까 만들어 놓은 꽃들을 장식해서 붙여줄게요. 풀을 사용해서 원하는 위치에 꽃을 붙여줍니다. 짜잔! 이렇게 나의 꽃밭이 완성되었는데요. 뒷면에 애정의 메시지를 담아볼까요? 토루야 생일 축하해. 봄다방 하트. 짜잔! 이렇게 나의 꽃밭 카드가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도 만들어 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